저는 신고가 뉴스는 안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한마디로 우리 연예인들 나오는 예능 프로들 있잖아요.
네네.
그걸 보고 나면 그냥 재미로 보는 거지, 그게 우리 생활에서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네. 음,
뭐 유재석 씨가 뭐 뭐를 샀다, 누가 뭘 샀다, 투자했다, 그들만의 리그고, 저는 항상 추이를 바라고 하거든요.
음, 네네. 네. 아,
그래서 저는 엑셀로 매주 변동률을 집어넣어서 그래프로 표를 만들어요.
네.
육 개월 일 년치를 보면 올해 부동산 시장 흐름이 한눈에 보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추이를 좀 보셔라. 그 거래량도 구천 건이 거래가 됐다, 삼천 건이 거래가 됐다.
네. 음.
이 숫자에 함몰되지 말고 추이를 보고 흐름을 체크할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매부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매일경제신문 부동산부의 박재영 기자입니다. 오늘은 현재 부동산 시장의 변화를 깊이 있게 짚어보기 위해서 부동산 전문가이신 김인만, 김인만 부동산 경제연구소 소장님을 모셨습니다. 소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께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인만 부동산 경제연구소 대표 김인만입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모든 걸 다 쏟아부어서 내년도 부동산 시장 전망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질문으로 들어갈게요. 저희 전국 아파트값이 반년 만에 이제 하락세로 돌아섰다고 하는데요.
네네.
이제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이제 십일월 셋째 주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보면은 지난 십팔 일 기준으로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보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아파트 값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올해 부동산 시장 흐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올해 부동산 시장 흐름을 보면 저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계절하고 똑같아. 우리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 사계절인데 올 초 생각해보면 사실 겨울이 좀 추웠거든요.
아, 네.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이천 건대 머물러 있다가 꽃피는 봄이 오는 사월부터 이제 거래량이 좀 늘어났고요. 올여름 진짜 더웠잖아요. 유월부터 이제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칠, 팔월 미친 듯이 올라갔잖아요.
네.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하다가 어, 주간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을 보면 영 점 삼이 퍼센트까지 서울은 올라갔습니다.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면 느낌이 안 오는데 이게 주간 변동률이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걸 오십이 주로 곱하면 이제 연간 변동률이 나오는데 거의 몇 퍼센트인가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한 거죠.
음. 네.
우리가 부동산원 통계를 보면 좀 헷갈리는데 뭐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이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이라고 하는데 전주 대비 얼마나 상승을 했느냐 하락을 했느냐인데 자동차 속도로 생각하면 좀 쉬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영 점 삼이 퍼센트면 속도가 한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굉장히 빨리 달렸다.
네. 네.
최근에 보면 서울은 영 점 영육 퍼센트고요. 수도권 지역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전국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갔는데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라는 얘기는 이제 후진기어 넣고 뒤로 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수도권 영 점 영일 퍼센트면 이제 거의 멈추는 단계, 서울이 영 점 영육 퍼센트면 이제 사실상 엑셀레이터에서 발을 떼고 그냥 가속도로 네.
네. 음.
달리고는 있는데 속도가 내려가는 상황.
네.
지금이 그런 상황입니다. 찬바람이 부는 구월부터 주간 변동률이 뚝뚝뚝 떨어지면서 결국에는 서울이 영 점 영육 퍼센트까지 내려왔고요. 수도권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인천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상승분 다 반납을 했습니다.
네.
상승분 반납이라는 게 이제 속도가 내려왔다는 거고요. 올라간 집값이 떨어졌냐 그러면 이제 그거는 좀 다른 문제입니다. 그냥 상승 속도가 쭉 달리다가 이제 차가 멈췄다.
네. 네.
그러면 그동안에 달렸던 부분은 누적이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거는 집값 상승입니다. 그래서 상승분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고 상승 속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 힘은 이제 굉장히 좀 완화됐다.
네네. 네. 네.
그렇게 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서울 아파트 이제 거래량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비슷해요.
네.
그래프로 보면 이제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게 약간 이런 우리 일반적인 그래프 있잖아요.
네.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그래프.
내려갔다. 예.
거래량도 올라갔다가 내려가는데 올 초에 서울 아파트 거래량, 서울 부동산이 문제니까 이제 우리가 서울 이야기를 좀 해야 됩니다.
네.
올 초에 한 이천 건대 정도 머물러 있다가 점점 올라가서 올 칠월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칠월이 구천 건이 넘었거든요.
구천백 건이 넘었죠. 예.
구천백 건이 넘었는데 이게 얼마나 대단하냐면 우리가 잘 느낌이 안 와요. 구천 건? 많은가? 적은가? 라고 하는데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집값 많이 올랐잖아요.
네.
영끌하고 급등하고 뭐 지방도 오르고 난리가 났던 시절인데 그 당시에 서울 아파트 거래량을 좀 살펴보게 되면 가장 많았던 달이 만 육천 건이 한 달이 있었고요.
네.
만 천 건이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은 게 올해 칠월입니다.
아, 네.
구천 건. 그러니까 넘버 쓰리, 이천이십 년 이후로 넘버 쓰리를 기록한 게 올 칠월이고요. 더 대단한 건 올해 부동산 시장의 특징이 있잖아요.
네.
실수요자들이 움직입니다.
아,
다주택자들이 사지 않아요. 다주택자들은 취득세도 중과세가 되고 여러 가지 불이익들이 있기 때문에 다주택자들은 관망을 하고 있는데 실수요자들, 실수요자들이라고 한다면 무주택인데 집을 사는 분들이 있고요.
네. 네.
일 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팔고 갈아타시는 분들, 이분들의 힘으로만 구천 건이 거래가 됐다는 건 올 칠월이 얼마나 대단했느냐를 알 수 있는데 이제 부작용이 생기는 거잖아요.
음. 네.
사실 약간 불안한 마음, 실수요자들이 관망을 하다가 이천이십이 년 금리 올라가면서 이천이십삼 년 작년 초죠.
네.
집값 좀 떨어지니까 오 다행이야, 집값 좀 안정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올 이월, 삼월부터 이제 거래량이 늘어나기 시작하니까 이제 불안한 마음에 아마 유월에 저는 정책적인 실수가 좀 있었는 것 같은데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는 이제 이게 두 달 연장을 해버렸는데 물론 정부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네. 네. 네.
내수 경기가 안 좋고 건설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두 달 연기했는데 국민들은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특히 실수요자들은 어, 정부가 집값 잡는 걸 포기했나 보다.
아, 네.
오월, 유월 또 거래량이 늘어나고 집값이 올라가는데, 아니 스트레스 디에스알 규제를 해도 시원찮을 판에 두 달 연기한다고?
네.
야, 이거 답이 없네? 그냥 우리가 빨리 움직여야겠구나. 한마디로 각자 도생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칠월이 좀 많이 움직였고, 대출 규제를 한다라고 해요. 이제 구월부터 대출 규제를 강화한다라고 하니까 마음이 불안하니까 팔월에 또 무리하게 많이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팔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육천 건이 넘었고, 육천 건도 굉장히 많죠.
네.
작년에도 거래량이 올라갔다 내려갔는데 가장 많았을 때가 사천 건대였으니까 올 팔월 또 이제 육천 건이 넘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았고, 이제 구월, 시월부터 뚝 떨어지죠.
네.
이제 삼천 건대로 떨어지는데 구월보다는 시월이 거래량이 좀 많긴 해요.
네. 네.
지금까지는 한 삼천사백 건 정도 나오는데 구월은 삼천백 건 정도. 근데 구월은 이제 추석 연휴가 일주일 열흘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점을 감안해 본다면 구월, 시월 비슷한 수준이긴 합니다만 많이 떨어져서 제가 볼 때는 거의 한 삼월 수준까지 여름에 뜨거웠던 거래량은 다 반납을 했고 이제 거래량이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네. 아무래도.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착각하는 게 거래량이 떨어지면 집값이 떨어져야 되는데 왜 집값이 안 떨어질까라는 이제 약간 고민 아닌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일단 거래량은 떨어졌는데 실제로 현장에 가보면 집주인들은 호가를 내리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가격이 떨어지지는 않았고요.
맞아요. 예. 네.
제가 볼 때는 지금 팽팽한 줄다리기, 집을 팔려는 매도자와 집을 사려는 매수자 간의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도 이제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게 거래량은 줄고 있는데 여전히 일부 지역에서는 이제 신고가 소식이 계속 들려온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우리 동네는 안 오르는 것 같은데 이제 뉴스를 보면은 맨날 신고가 뉴스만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요즘 우리 사회 이슈가 이제 양극화잖아요. 양극화.
네.
양극화인데 앞으로가 이제 더 심해질 것 같아서 저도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뉴스를 보면 신고가가 나와요. 나오는데 전국적으로 본다면 신고가가 이제 서울 중심으로 나오는 거고요. 서울 안에서는 한강벨트 위주로 나오는 거고요. 한강벨트 안에서도 강남 위주, 용산과 강남 위주로 나오고, 또 단지별로, 또 단지 안에서도 양극화인데, 최근에 제가 잠실 갔다 왔거든요. 잠실 임장을 다녀왔는데 리센츠 아파트, 잠실에는 이제 엘스, 잠실주공 일 단지를 재건축한 엘스, 이 단지를 재건축한 리센츠가 이제 랜드마크 아파트고, 헬리오시티가 이천십구 년에 이제 입주를 했는데, 리센츠를 가보니까 좀 재밌는 현상이 있어요.
네. 네.
뭐가 재밌냐면 거래량은 떨어졌어, 전체적으로.
네.
그러니까 집을 사려는 분들 마음은 똑같잖아요.
그렇죠.
우리 마음은 똑같아요. 우리가 집을 사려는 매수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올라갈 집을 사고 싶고 가격은 좀 더 시세보다 저렴한 걸 사고 싶은 마음인데, 집주인은 또 반대죠.
네. 네. 또, 그렇죠. 네. 아, 그죠.
나는 돈을 좀 더 받고 싶어 라는 서로의 좀 다른 입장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러면 집값 분위기가 아, 무조건 올라.
네.
이건 무조건 올라라는 분위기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무조건 오르면은 오늘보다 내일이 더 오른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러면 오늘 집주인들 호가를 올려도 오늘 사야 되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매도자 우위 시장인데, 그러면 집값이 떨어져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네. 네.
집주인은? 오늘보다 내일이 더 떨어지니까 오늘 무조건 팔아야 되잖아요. 오천만 원 내리더라도 팔아야 돼요.
네.
이거는 매수자 우위 시장인데 지금은 누구 우위 시장도 사실은 잘 아니에요.
네. 네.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의견 일치가 안 되는 거죠.
네네.
거래라는 건 매도자와 매수자 간에 서로 합치, 의견 일치가 되면 거래가 되는 건데, 서로 집주인들은 어, 나는 급하게 팔 이유가 없어.
네네.
앞으로 입주 물량도 줄어들고 금리 내리고 전세 가격 올라가면 집값도 올라갈 거야. 지금의 조정은 일시적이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매수자들은 아, 무슨 소리야. 단기 급등에 대한 피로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버블이 제거되지도 않았고 올해 칠, 팔월 너무 많이 오르기도 했고 대출 규제 나오고 트럼프 나오면 이제 집값 떨어져. 내가 지금 아쉬울 게 없어. 네가 떨어뜨리면 내가 사. 서로 거래가 안 되는데, 이게 왜 신고가가 나오냐면 리센츠 전용 팔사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때 아마 이십육억 오천만 원이 최고 가격, 신, 그 당시 신고가 전고점이었습니다.
네. 당시, 예.
이 아파트가 이십육억 오천이 깨지지 않았어요.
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집값 많이 떨어졌잖아요. 일 차 하락이 왔을 때 거의 한 십구억 오천만 원까지 떨어졌었거든요.
네네. 음, 네.
어, 거의 한 칠십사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졌었어요. 최근에 얼마, 얼마 거래가 되냐면 이십팔억 오천만 원 거래가 됩니다.
음, 네.
그것도 시월에, 구월부터 대출 규제가 나와서 분위기가 꺾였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거래량도 삼분의 일 토막이 나고 주간 변동률도 지금 서울이 영 점 영육 퍼센트까지 내려온 마당에 이십팔억 오천이 거래가 됐다?
네. 네. 네.
그것도 한 개만 거래가 되면 아, 어떤 또 약간 이상한 사람이 판단 미스했겠구나 라고 할 수 있는데 한 개가 아니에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이십팔억도 거래가 되고 이십팔억 오천도 거래가 되고 몇 개가 거래가 되는데, 어떤 분들이 사냐라고 하면 이 물건의 특징이 로얄동, 로얄층, 한강 view가 나오고 인테리어가 가장 잘 된 집.
네. 음, 음, 네.
한마디로 리센츠에서 가장 좋은 집이 거래가 돼요.
네네.
이십칠억짜리 물건도 있어요.
네.
이십육억짜리 물건도 있고 비로얄동에 층이 좀 안 좋으면 이십육억도 나와요.
네. 네.
안 사. 안 사고 이십팔억 넘는 최고를 사요.
음,
이게 어떤 현상이냐면 이분들은 일억 오르고 일억 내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금력은 되고 필요한 분들.
네. 아, 네. 네.
음, 내가 집 사는데 이왕 사는 거 나는 제일 좋은 거 살래.
네네.
인테리어도 돼 있고 한강 view가 나오는 넘버원, 베스트를 살래라는 심리.
네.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시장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고요. 우리 명품으로 예를 들면 명품도 브랜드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뭐 에르메스도 있고 샤넬도 있고 루이비통도 있고 구찌도 있고 그보다 낮은 등급도 있는데, 뭐 이게 뭐 다 좋을 것 같으면 뭐 요즘 뭐 그 재고품도 가격 막 올라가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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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무거나 사도 다 올라갈 것 같으면 사실 굳이 에르메스나 뭐 비싼 샤넬을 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음, 네네.
내가 아무거나 사도 되는데 그게 아니야.
그렇죠. 네.
좋은 것만 괜찮아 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고르고 골라서 한 번 사는 거 큰 마음 먹고 제일 좋은 거 살래.
네.
그래서 명품 시장도 지금 양극화가 되듯이 아파트 시장도 이렇게 같은 단지 내에서도 가장 좋은 물건 위주로만 신고가가 나오는데 전체 거래량은 뚝 떨어졌다.
네. 네. 네.
신고가가 나오는 좋은 물건이 아니면 거래가 잘 안 되고요. 원베일리 뭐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원베일리가 육십억, 육십삼억 거래가 됐단 말이에요.
네. 네네.
전용 팔사가 이게 말이 돼? 이게 아니 전용 팔사가 삼십사 평이 육십억이 무슨 소리야 라고 하는데 거래가 됩니다.
네.
거래가 되고 매물도 잘 없고요.
네.
비로얄동도 오십억, 한강뷰가 나오면 육십억 정도 되는데 그 아파트 누가 살까요? 나이가 많은 기성세대 돈 많으신 분들이 살까요? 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젊은 세대들 삼공사공들이 삽니다. 돈 있는 사람들, 코인으로 돈 번 사람들, 주식으로 돈 번 사람들, 스타트업에서 개인적으로 돈 번 사람들, 부모님한테 받은 사람들.
네. 음, 네. 네. 네.
한마디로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 뭐 어차피 세금 내고 하는 거 일억 이억 오르는 게 뭐가 중요해. 그게 제일 좋은 아파트 아니야 서울에서.
네.
그래서 사는 겁니다.
음,
그래서 압구정, 반포 이런 한강벨트의 좋은 물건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부동산 시장이 아니에요.
그렇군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부동산 시장은 오르고 내리고 뭐 정책 규제에 대출 규제에 뭐 미국 트럼프 영향에 뭐 수요와 공급을 따지고 하잖아요. 돈 있는 사람들이 수요와 공급을 따질까요? 이거는 별도의 시장으로 봐야 되는데 뉴스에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혼동을 느끼는 거죠.
네.
아, 어, 신고가가 나오면 부동산 시장이 좋아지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진짜 최고 단계의 명품 시장을 바라보는 거고 백화점 브랜드나 시장은 여전히 어렵다.
네. 어렵, 네.
그러면 지금 거래량이 줄어들고 어, 가격이 떨어지진 않아요. 집주인들이 호가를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떨어지는 단계까지는 가지 않았는데 일단 거래량은 줄어들고 매물은 늘어나죠.
네. 네.
그러면 일각에서는 매물이 늘어나니까 어, 이거 집값 떨어진다라고 하는데 어떤 매물이 늘어나냐면 집주인들이 호가를 올린 매물들.
아, 예.
팔려도 좋고 아, 안 팔리면 뭐 일단 내놓고 내가 원하는 가격을 불러보는 매물들이 사실은 지금 좀 많이 늘어났어요.
아, 네네.
근데 매수자들은 그 매물을 살 생각이 없죠.
네.
그러면 사면은 거래량이 늘어나는데 거래량이 늘어나지 않는다는 얘기는 매물은 늘어났는데 그 매물을 소화시켜줄 마음은 없다. 매수자한테는.
그러니까 말씀 주신 뭐 일, 이억 차이에 크게 뭐 이렇게 영향을 받지 않는 분들은 일반적인 뭐 시장 참여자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저희가 보통 이제 부동산 시장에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분들은 그런 뭐 소수의 신고가 뉴스 이런 거에는 딱히 뭐 이렇게 산, 일희일비하지 말고 관심을 갖지 말고 그냥 전체적인 그런 뭐 통계나 이런 매주 나오는 주간 뭐 부동산원 통계나 이런 것들을 좀 주의 깊게 지켜 앞으로 관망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저는 신고가 뉴스는 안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거는 그냥 한마디로 우리 연예인들 나오는 그런, 그런 뭐 예능 프로들 있잖아요.
아, 네네.
그걸 보고 나면 그냥 재미로 보는 거지. 그게 우리 생활에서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네. 음,
뭐 유재석 씨가 뭐 뭐를 샀다, 누가 뭘 샀다, 투자했다.
음, 네네. 네.
그들만의 리그고 사실 속상하지는 않는데 우리가 신고가 뉴스가 재밌는 이유는 이제 자극적인 뉴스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거는 재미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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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봐야 될 건 일단 부동산원 주간 통계는 이번 주가 영 점 영일 퍼센트인데 다음 주가 영 점 영영 퍼센트 보합으로 갔어. 그러면 상승해서 보합으로 가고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는 하락으로 갔느냐.
네. 네.
그렇게 극단적으로 단정적으로 오엑스 답을 내지 말고 저는 항상 추이를 바라고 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저는 엑셀로 매주 변동률을 집어넣어서 그래프로 표를 만들어요.
네. 네.
표를 만들어서 육 개월, 일 년치를 보면 올해 부동산 시장 흐름이 한눈에 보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추이를 좀 보셔라. 그리고 거래량도 구천 건이 거래가 됐다, 삼천 건이 거래가 됐다.
네. 음,
이 숫자에 함몰되지 말고 추이를 보고 흐름을 체크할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남들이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렇지는 않잖아요.
네. 네네.
내가 원하는 단지, 내가 원하는 지역, 나의 자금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개별성은 있습니다.
네.
주간 변동률 또 평균 점수인 거고요. 내가 원하는 지역에 원하는 단지는 전혀 다른 수치이기 때문에 아, 전체적인 흐름은 이렇구나.
네. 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건 현장에 가서 내가 원하는 지역, 원하는 단지의 현장 분위기 체크를 해보고 내 자금 계획 또 체크를 해보고 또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지도 또 체크를 해보고 여러 가지 전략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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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앞서 말씀하셨던 그 잠실의 리센츠에서도 신고가 나온 거래가 뭐 가장 프리미엄 층수에 뭐 view도 좋고 이런 이기 때문에 그것도 일부만을 보여주는 사례일 뿐이지 그 그대의 대다수의 좀 분위기는 잠실도 그러면 약간 좀 관망세라고 볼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물건. 그렇죠? 관망세죠. 전체는 관망세입니다. 거래량은 삼분의 일 토막이 났어요. 그래서 이 뉴스를 잘못 해석하면 야, 잠실이 신고가 나왔대.
아, 네. 아,
엘스 리센츠 또 헬리오시티도 신고가가 나왔거든요. 야, 신고가 나오면 어, 난리가 난 거 아니야?
네네.
빨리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또 다른 양극화.
네네. 네.
음, 나는 돈 좀 있고 기존 집을 팔았어요.
네.
예를 들자면 예를 들어서 강동구의 아파트를 하나 팔고 총알이 좀 있는데 이왕 갈아타는 거 사람 마음이요.
네. 네네.
불안할 때는 좋은 걸 하거든요.
네.
잘 모를 때는. 차도 그렇잖아요.
네.
돈은 좀 있는데 아, 옵션 뭐 하지? 뭐 고민, 아, 그냥 제일 좋은 거 해. 지금 또 그냥 제일 좋은 거 해라는 시장이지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거래량이 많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좋은 물건 위주로만 거래가 되고 이제 부동산도 또 반응이 달라요.
네.
내가 그 물건을 몇 개 거래한 부동산은 어, 요즘 분위기 괜찮은데?
음, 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열 개 중에 한 여섯 군데, 일곱 군데 정도는 거래가 잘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